유재건 대표님, 하이쓰리디 이종욱 대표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유익한 정보와 인사이트를 얻어가시기를 바라며 적극적인 참여와 소통을 통해 더욱 풍성한 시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계철 회장님의 예, 개회사가 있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에는 기업혁신센터 대표이사이신 유재건 대표님의 환영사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유재건 대표님은 중소기업 벤처진흥공단에서 삼십오 년간 재직하시고 이사로 어, 역임을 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먼저 어, 오늘 자리를 만들은 김계철 회장님과 그다음에 유인명 국장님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쌀쌀한데 이렇게 많은 분이 이렇게 오신 거 보면은 어, 정말 오늘 이 발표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걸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 사실 이러한 그 상황을 제가 만들게 된 거는 우리 또 회장님께 의탁한 거는 이러한 그 중소기업에 대한 그 지원 정책이 많아요. 그런데 제가 중소벤처진흥공단에 있을 때는 몰랐는데 나와 보니까 이게 바르게 가지 않고 모르고 있는 분이 많아서 안타까워서 제가 이 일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일단 아는 사람만을 이 혜택을 본다, 이거를 꼭 아시기 바랍니다. 아는 사람만이. 그런 사람이 계속 받아요. 못 받는 사람은 계속 못 받아요. 왜? 벽이 높다고 생각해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많이 예, 공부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 우리 자문위원이 열다섯 명이 와 있어요, 지금. 그래서 여러분이 궁금한 거를 각각 집어서 여러분 신청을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꼭 여기서 뭔가 얻어갈 수 있게끔 하라 이거지. 여기 온 자리에 아, 내가 정말 잘 왔구나 하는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 여러분 또 그럴 걸로 믿습니다만, 자, 어, 이런 말이 있어요. 지지위 지지요, 부지면 부지고 그 시시인지하라. 아는 사람이 어, 아는 걸 안다고 그러고 모르는 걸 모른다고 하는 것이 진실로 아는 사람이라 이러는데, 저 그런 것 같아요. 대강 알아서 갈 것 같으면 올 필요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꼼꼼히, 뭐 부끄러운 게 어디 있어요. 꼼꼼히 해가지고 오늘 완전 신청을 할 수 있게끔 만들고, 여기 각 그 자문위원이 여기 있으니까 그분들 전화번호 해서 방문, 무료로 방문할 겁니다. 가서 또 써주고 해서 여러분 이 정부 자금, 이게 뭐예요? 이 자금은 정부에서 그냥 드리는 자금이 많아요. 그러면은 여러분 개인 회사에 이익이 창출되는데 비용이 발생되는데 그러한 비용을 줄이는 게 이 정부 사업이에요. 그럼 여러분 이익을 창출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 이거를 왜 혜택을 안 받으려고 그래요? 오늘 이렇게 자문위원 이분들 다 박사 기술사고 어, 중소기업 벤처진흥공단에 근무한 분도 계시고 또 엘지, 삼성 뭐 이런 데 근무한 분이고 또 이십 년간 컨설팅 한 분이고 어, 이런 상황에서는 자신감을 갖는 사람이니까 자부심을 갖고 있는 사람이니까 또 깊이 있게 물어보세요. 그래가지고 완벽하게 여러분 이야기를 바라면서 어, 제 설명 이걸 끝마치고 인사말을 끝마치고 어, 여러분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유재건 대표님의 환영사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좀 시작하겠습니다.